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미래 벤처 투자에 대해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오늘 장중 상한가를 치면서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지금 오늘 이데일리 TV에서 오늘 제가 출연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증시를 지배하고 있는 건 이 트럼프 트레이드입니다. 이게 미국도 마찬가지지만 우리나라도 거의 영향을 받고 있고, 특히나 이 트럼프 트레이드 중에 트럼프는 기본적으로 미국 국익을 우선하고 아메리칸 퍼스트라는 거죠. 그리고 미국의 국익을 위해선 고율의 이 균등 관세를, 그러니까 보편 관세를 매겨서 미국으로 들어오는 모든 상품, 즉 미국인들이 미국에서 만든 상품과 경쟁하는 해외의 수입품들은 모두 그 미국 상품보다 더 비싸지거나 그러도록 관세를 매겨서 이 미국 산업이 미국인들을 고용하는 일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하겠다고 정책을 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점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조 바이든 정부 동안 윤석열 정부에서 이 미국에다가 올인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전까지만 해도 미국에서 이 수출로 무역 수지가 약 한 200억 달러 정도 흑자를 봤다면 최근 들어서는 400억 달러까지 늘었습니다. 그 400억 달러까지 늘어난 부분은 중국과 러시아에서 우리가 이제 기존에 잃어버린 시장들이죠. 그 잃어버린 시장들에서 없어진 부분을 일부 보충하는 수준입니다. 그렇게 해서 미국에 올인한 윤석열 정부의 그 결과가 좀 나오긴 했는데, 근데 이제는 이 도널드 트럼프 정부 2기가 들었으면서 그러한 그 흑자를 다 날려버릴 판에 생긴 것이죠. 근데 문제는 이러한 트럼프 트레이드가 미국 내에서도 이런 그 도널드 트럼프를 지지했던 일론머스크가 갖고 있는 사업체들, 이런 사업 분야에 대한 기존 규제를 그 철폐하고 또 이런 데다가 그 미국 정부에 세금을 투자를 해서 말 그대로 이제 경쟁력 있는 미국 산업을 육성하겠다는 그러한 지금 정책을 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나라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미래에셋 벤처투자 같은 경우 일찍부터 2022년부터 이제 이 스페이스 X라는 이 일론 머스크의 우주 사업체에다가 투자를 했습니다. 처음에 1억 달러 투자했고 그 다음에 또 한 800억 정도를 더 추가로 투자를 했는데요. 그래서 총 한 2억 달러 가까이 투자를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에셋은 이 노후 자금을 투자하는 그런 펀드를 만들어서 그 펀드에서 장기적으로 미래 산업에 대한 투자를 한다고 이런 그 스페이스X라는 그 일론 머스크의 이 사업에다 투자를 한 것이죠.
이 일론머스크의 미래에셋은 일론머스크의 그 투자에 대해서 2020년과 22년과 23년에 걸쳐서 2년에 걸쳐서 각각 투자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투자한 것들이 지금 2024년 2년 만에 그 말 그대로 복덩이가 돼서 다시 돌아온 것이죠. 지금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이 창투사, 미래에셋 벤처투자도 기본적으로 창투사입니다. 벤처캐피탈. 그래서 이 회사들이 어떤 종류의 이 펀드를 갖고 있는지, 그리고 그 펀드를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미래에셋 벤처투자도 거의 뭐 1세대 창투사라고 할 만큼 오래된 업력을 갖고 있고, 특히 이제 강남 지역의 부유층들에게는 그 말 그대로 투자 수익이 좋은 펀드로 잘 알려져 있어서 웬만한 강남의 부자들은 다 미래에셋 창투사에, 그러니까 미래에셋 벤처투자에 이 투자 조합에 가입이 돼 있을 정도로 우리나라 부자들이 많이 선호하는 그런 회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상장한다고 그랬을 때 의외로 좀 그랬었는데요. 왜냐면 이제 그 미래에셋 캐피탈이라는 오너 일가만을 위한 그 창투사라고 하긴 뭐하지만 그런 이 미래에셋 캐피탈이라는 미래에셋 그룹을 그러니까 중심 컨트롤 타워를 하는 이 그 지주회사 같은 역할을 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 회사와 밀접하게 관계에 있는 게 이 미래에셋 벤처 투자인데, 그런데 이 미래에셋 벤처 투자를 상장을 시킨다고 해서 이걸 또 미래에셋 캐피탈과 상장 이후에 합병을 시켜서 이 전체 회사를 아우르는 그런 지주회사를 만들려나 했는데, 그런 타이밍을 놓치고 지금 미래에셋 벤처 투자는 이 미래에셋의 어떤 시작점이나 마찬가지인 회사인데, 이 회사가 그 상장이 돼 있어서 상장이 돼 있으면서도 그 제대로 시장에서는 평가를 못 받았죠. 왜냐면 미래에셋 캐피탈과 엮여 있어서 불투명한 부분이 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미래에셋의 경영권 승계와 엮여 있어서 그런 부분 때문에 많이 할인되고 거래했었는데요. 근데 요번에 이 스페이스X에다가 투자한 부분이 부각이 되면서 한 방에 그냥 주가의 방향을 돌려놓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창투사는 여러 번 설명을 드리지만 기본적으로 이 회사가 만들어서 갖고 있는 펀드의 종류, 펀드의 수량, 펀드의 규모, 이것들이 이 회사의 기업가치, 즉 창투사의 기업가치를 따지는 바로미터가 되어야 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약정 금액이 뭐 163억이니 60억이니 30억 이렇게 작은 규모가 아니라 이 1000억짜리, 2000억짜리 이게 큰 펀드들이 있습니다. 이런 펀드를 만들 수 있는 창투사가 진짜 좋은 그 큰 창투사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 회사가 운영하고 있는 창투사 그 뭐 투자 조합들을 쭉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규모가 꽤 큽니다. 1조 4천억이나 되기 때문에 이 규모가 굉장히 큰 그 벤처 캐피탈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그것뿐만 아니라 이 그 사모펀드 PEF 쪽에서도 한 5천억 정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VC 벤처캐피탈 분야와 PEF, 즉 사모펀드 분야를 보게 되면 그래도 <clears throat> 나름 그 괜찮은 실적을 내면서 특히 관리보수가 이렇게 큰다는 건 말 그대로 유지보수, 그러니까 이 운영하는 펀드의 수량이 많고 규모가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만 151억의 수익을 얻고 있고, 오히려 이쪽 이 PEF 분야에서는 한 8억 정도밖에 매출을 못 올리고 있죠. 자, 그리고 그 각종 수익에서 매출 개념의 이 영업이익이 한 277억 정도 영업수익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연결 포괄손익계산서를 보시게 되면 반기 기준으로 그 1334억, 그 영업수익이 1334억이고 그 단기, 그러니까 영업이익은 지금 그 245억이 발생하고 있고 단기 순이익은 191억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이 창수업으로 꽤 괜찮은 수익을 올리고 있는 회사였죠. 왜냐면 지금 기준금리가 지난해하고 해서 2년에 걸쳐서 계속 기준금리가 인상이 되면서 이 신규 펀드를 만드는데 대부분의 창투자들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그 기간에도 이 미래에셋 벤처캐피탈을 꾸준히 신규 펀드들을 만들어냈고 또 규모도 꽤 큰 펀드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지금 보시게 되면 미래에셋 증권이 미래에셋 벤처캐피탈의 가장 큰 지분 56%를 갖고 있고 미래에셋 캐피탈도 한 10% 정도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미래에셋 컨설팅이라는 것은 그 컨설팅이라는 회사는 그 가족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너 일가들이 갖고 있는, 즉 미래에셋 캐피탈과 미래에셋 컨설팅은 오너 일가가 갖고 있는 회사라고 보면 뭐 크게 틀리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최대주주 쪽하고 특수관계 다 포함하면 68.89%라 꽤 큰 지분을 이쪽 오너 일가 쪽에서 갖고 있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요번에 이 미래에셋 벤처캐피탈 주가가 급등하게 된 이유는 앞에 설명드렸지만 일론머스크가 요번에 트럼프 2기 정부에서 중요한 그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진짜 권력 실세로서의 역할을 하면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장사인 이 테슬라, 이게 전기차인데요. 이게 미국 전기차 1위 업체를 하고 있고 태양광 쪽에 솔라시티라는 회사도 있고 또 우주 쪽에는 스페이스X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주로 알려져 있고 이 세 회사가 주로 시장에서 펀딩을 해서 돈을 벌어들여 가지고 이 돈 갖고 그 밑에 계열사들을 먹여 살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긴 하죠. 근데 이 요번에 우주항공 쪽에서는 나사와 어떻게 보면 스페이스X가 협력 관계인 것처럼 보이지만 경쟁 관계인 부분도 많습니다. 1단계 로봇에 있어서, 로켓에 있어서 스페이스X가 제안하는 로켓이 아니라 이 나사가 처음부터 주장하는 그 로켓을 사용하는 부분도 있고 해서 그런 부분에서 계속 사사건건 부딪혀왔는데, 요번에 일론머스크가 이 트럼프 정부에서 실세로 부각되면서 나사가 그 자신들의 주장을 꺾고 결국은 스페이스X가 원하는 대로 해줄 가능성이 크고, 이러한 규제들이 줄어들면서 이 스페이스X의 기업 가치가 크게 jump up을 할 것이라고, 그리고 또 솔라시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업체들이 상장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일론머스크는 명실상부히 또 세계 최대 부자가 될 가능성이 크죠. 왜냐하면 테슬라 하나로도 대단한 부자가 그 업계 1위, 그러니까 이 미국 증시 그 시가총액 1위 업체도 이 테슬라가 예전에 그 시가총액이 아니라 가장 비싼 그 회사도 돼봤었는데요. 이제 솔라시티나 스페이스X마저도 상장을 하게 되면 얘기가 달라지는 것이죠. 그리고 뭐 뉴럴링크 같은 인공지능 쪽 사업도 하고 있고, 그 다양한 첨단 그 기술 분야에 있는 사업체들을 갖고 있습니다. 자, 미래에셋벤처투자는 앞에서 설명드렸지만 이런 스페이스X에 이미 큰 한 2억 달러 정도 되는 큰 돈을 투자해놨고, 그 큰 돈을 투자해 놓은 것이 나름대로 요번 기회에 스페이스X가 나름대로 이제 그 트럼프 정부에서 혜택을 받아서 실적이 괜찮아지면 이쪽에서 꽤 큰 수익이 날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이 지금 큰 상태입니다. 그러한 부분이 미래에셋 벤처캐피탈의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미래에셋 벤처투자는 지금 2분기 실적 기준으로 적정 주가 11,000원 정도로 평가되고 있을 만큼 지금 주가가 많이 할인되어 있는데요. 앞에서 봐서 아시겠지만 최대주주 지분이 68%에 달하기 때문에 실제로 유통 가능한 주식으로 30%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실적이 좋아진다는 게 확실하면 그 말 그대로 이제 순식간에 이제 이 품절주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미래에셋 벤처 투자에 대해서 요번에 스페이스X가 불고 온 이런 그 트럼프 트레이드의 수혜주라는 그 이미지가 꽤 오랜 기간 함께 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에셋 벤처 투자는 관심권에 두고 보셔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